새마을금고의 줄도산, 제가 벌써 며칠째 새마을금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긴박하다는 뜻이에요. 저만 새마을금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온 언론이 지금 새마을금고에 집중하고 있어요. 왜냐고요? 새마을금고가 터지면 인정사정 없이 터질 수도 있거든요. 이금융권, 뭐 저축은행으로 터질 수도 있고요. 이것이 좀 더 나아가면 뭐 다른 카드사나, 카드사까지는 안 가겠지만 캐피탈사까지도 터질 수 있고요. 그러다가 규모가 커지고 커지면 1금융권까지 전이가 되면 이게 금융위기거든요. 그러니까 언론사들이 지금 새마을금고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말입니다. 매일매일 다른 뉴스가 나오거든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부실 새마을금고에 칼 뺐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전체 새마을금고 1294곳 중에 말입니다. 100곳에 대해서 지금 특별검사와 특별점검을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30곳에 대해서는 특별검사를 들어가고요. 예, 이런 곳에 대해서는 특별점검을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것을 딱 보고 있으면요. 솔직히 굉장히 무섭죠. 100곳이나 된단 말이야. 여러분 100곳이 적은 곳이 아닙니다. 100곳이. 예, 100곳이라면 이게 어마어마한 규모예요. 문제는요. 실제로 지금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는 게 이 100곳에 대해서 지금 특별검사를 하고 점검을 할 거잖아요. 그럼 뭘 주로 특별검사를 하고 점검을 할 거냐. 연체율도 연체율이지만 핵심은요. 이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법인대출 연체율 말입니다. 부동산이에요. 이게 법인대출 연체율이라는 게 전부 다, 예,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PF대출이 많잖아요. 지금 3월 말 현재 법인대출 연체율은요 9.99입니다. 그런데 이게 6월 말까지 오잖아요. 6월 말까지 오면 이게 10%대가 넘습니다. 10%대가. 이미 밝혀진 사실이에요. 이미. 이게 10%가 아니라 10%가 단순하게 뭐 11%, 12%가 아니라 뭐 15%, 16%도 갈 수 있다는 게 지금 시장의 어떤 분위기예요.
지금 만약에 말입니다. 이 법인 대출의 규모가 이렇게 9.9가 아니라 10%가 넘고 만약에 이 공동대출이라고 하죠. 부동산에 공동대출은 많거든. 이외에도 뭐 PF뿐만 아닌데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서 지금 터지기 시작하면 인정사정 없는 거예요. 지금 2019년만 하더라도 여러분 법인 대출이 2.2% 연체율이었어요. 그리고 새마을금고 전체 연체율은 6.4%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법인 대출 연체율은 9.99%고요. 지금 현재까지 나오는 것을 보면 말입니다. 이게 10%가 넘는다는 그런 지표가 계속 쏟아지고 있거든요. 예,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결국은 부동산에서 터지겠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도 여러분 보세요. 이게 PF 아닙니다. 이것은 관리형 토지신탁 사업비 대출입니다. 쉽게 말하면 브릿지 론이에요. 예, PF 전에 대출하는 거예요. PF 전에 대출하는 거. 땅을 살 때 대출하는 거예요. 땅을 살 때. 관리형 토지신탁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2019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사업비 대출이 0.2, 0.0이니까 1694억 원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2023년이에요. 1월 말 기준으로 15조 8천억 원입니다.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이 늘었죠. 이게 브릿지 론이거든요. 브릿지 론. 15조 8천억 원은 언제든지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지금 땅을 사놓고 말입니다. 건물을 올리든가 아니면 집을 짓든가 공사를 못하는 곳이 대부분이에요. 왜 못하냐고요? 아니 인건비 폭등, 자재비 폭등, 지어받아 남는 게 없고 잘못하면 미분양이 나서 나는 쫄딱 망할 수 있거든요. 예, 바닥까지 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지금 이자만 계속 내고 있는 거예요. 이자만. 이자 적지 않죠. 이자 엄청나죠. 예, 이자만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자를 못 내는 사람이 나타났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이자를 못 내는 사람이. 그동안은 땅값이 올랐기 때문에 뭐 이자를 내도 걱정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게 토지값이 떨어지고 집값이 떨어지니까 이제 부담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말입니다. 이게 연체되는 금액이 점점 늘어나요. 점점 늘어나서 2023년 1월에는 1111억이나 됐습니다. 1월이 이렇습니다. 1월이. 3월은 어떨까요? 6월은 어떨까요? 이거는 말해 못하겠습니까? 미분양이 늘어나는 걸 봐도 우리는 가히 짐작이 되고요. 지금처럼 늘어나면 시장에 굉장히 큰 위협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당연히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더 중요한 거. 여러분, 새마을금고가 건설이나 부동산업에 대출한 전체 금액이 56조 3천억 원입니다. 이것은 예, 집을 짓기 전 혹은 건물을 짓기 전 혹은 주택을 짓기 전 브릿지론도 여기에 포함되는 거고요. 부동산 PF 대출도 여기에 포함되는 겁니다. 다 포함을 했더니 2019년에 27조 2천억 원이 2022년입니다. 56조 3천억 원. 예, 107.38%가 늘었고요. 29조 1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이거 괜찮을까요? 이거 괜찮지 않다. 이거 괜찮지 않다. 심지어 말입니다. 지금 새마을금고의 공동대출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연체율은 20% 육박한다고 나옵니다. 20% 육박한다. 20% 육박을 하면 이거 안 망할까요? 야, 저는 여러분 이거 쉽지 않게 보입니다. 쉽지 않게 보여요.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굉장히 어렵다고 보이는 겁니다. 지금 말입니다. 이 관리형 토지신탁 전체 금액에 보면 1% 정도 되나? 1%? 예, 1% 조금 안 되겠죠. 1% 가까이 되겠네요. 예, 연체액이. 그런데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지금 건설 부동산업의 대출이 진짜 만만치 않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새마을금고가 예, 어떤 사람들은요. 이제 금융위기가 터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심각한 거예요. 게다가 말입니다. 새마을금고는 지금 감추는 게 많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감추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특히 말입니다. 이거 말입니다. 새마을금고 부실채권 NPL이라고 하는 거 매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전체 부실채권이 7천억 원이었는데 이 추심업체에다가 45.7% 수준인 예, 이게 3,200억 원을 넘겼습니다. 3,200억 원. 예, 부실채권을 넘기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맞습니다, 여러분. 부실채권을 넘기면요. 이게 결국 말입니다. 예, 쉽게 말하면 연체율이 줄어듭니다. 연체율이. 안 그래도 제가 연체율이 심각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부실채권을 미리 넘겨버리면 연체율이 줄었다. 연체율이 줄은 게 결국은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됐다는 거잖아요. 새마을금고 연체율 6.4%. 이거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그만큼 말입니다. 심각한 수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연체율을 줄여서 이렇다 그러면 지금 새마을금고 전체적으로 봐서는 굉장히 위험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법인은요? 법인 것도 넘겼을 거 아닙니까? 법인 것도. 법인 것도 3월 말이 9.9%고 6월 말이 10% 초중반까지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말입니다. 결국 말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도착하지 않았을까. 오죽했으면 여러분 적어도 말입니다. 새마을금고는 30곳은 구조조정이 된다. 아니 그보다 더 많을 수도 있다. 이런 지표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지금 지표들이 계속 쏟아지잖아요. 쏟아지는 지표를 보고 있을 때마다 제 스스로도 놀라는 게 이렇게나 부실했어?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렇게나 부실해서 이런 말이 나올 정도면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부실했는지 여러분들도 짐작하실 수가 있겠죠. 예, 아마도 다 어느 누구든 다 짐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새마을금고 부실은요, 저는 지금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분 제 느낌에는 그래요. 지금 제일 중요한 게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말입니다. 혹시나 새마을금고에 많은 돈을 넣어놨으면 이거 어떻게든 줄여가려고 노력해야 된다. 저는 그 이야기 또 한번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예금자 보호한도는 있어요. 예금자 보호한도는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요, 결국 말입니다. 예, 5천만 원이 넘어서서 내 돈이 날아가는 게 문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새마을금고에 가서 말입니다. 유동성 비율이 얼마나 되느냐 반드시 물어보고요. 예, BIS라고 해서요, 국제결제은행에서 지키라고 하는 지급준비 비율 12% 넘느냐. 8%가 권고상황이지만 일반적으로 12% 이야기하거든요. 12%가 넘느냐. 그리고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NPL, 예, 부실채권 비율이 3% 이내냐. 이거 반드시 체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여러분, 예, 계속 가만히 있다가는요, 저는 오히려 더 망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 하니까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 합니다. 당신 말이야 뱅크런 조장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뭐 그거보다는요, 지금 여러분들이 예, 새마을금고에 예금이나 저축을 해놨다가 그게 뜯기는 게 더, 예, 뜯기는 게 더 안타깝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